안녕하십니까, 행복창조입니다. 아, 주말 잘 보내셨습니까? 다음 주에는 날씨가 더 추워진다 하는데, 아, 우리나라 시장도 눌림목이 좀 빨리 끝나고 상승으로 돌아섰으면 하는 바람이 큽니다. 다행히 이거 보시면 닥스는 올라가고 있습니다. 어, 닥스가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 보면 영국 이씨비가 조기 금리 아, 인하 전망이 확산되고 있다. 내년 유월부터 삼 회 이렇게 되는데, 이게 경기 침체가 와서 구직이, 즉 구직이 안 되고 실업자 수가 만일에 갑자기 확 올라간다면 좀 아플 수가 있어요. 이럴 때. 예. 좀 아플 수도 있고, 그리고 지금 중동에서 들려오는 얘기가 자꾸 누군가가 전쟁을 부추기는 듯한 느낌이 납니다. 또한 중국도 어, 마지못해 좀 참여한 그 아시아 태평양 정상회의에 참여한 것 같고, 미국이 계속해서 소련, 중국을 건드리고 있습니다. 전쟁을 하라는 식으로. 예, 그래서 좀 평화롭게 가면 되는데, 정작 중, 전쟁을 원하는 건 일, 중국이 아니라 미국이지 않나. 그래서 자기들의 이 미 부채를 좀 감축을 하려고 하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예. 등달아서 일본도 자기들의 그 막대한 부채를 뭐 자국민한테 넘기든지 아니면 전쟁으로 나서 희석화시키려고 하는 그런 자국의 우선주의가 너무 만연한다. 예. 그러면 제국 그 민족주의, 전체주의가 또 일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불안불안한 내년 한 해가 되지 않겠나 그렇게 봅니다. 그러한 관점에서 보면 어, 시장은 예, 반대로 공포를 묶고 위로 올라가는 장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서 야간 선물을 보시면 여기에 오 점 오, 그죠? 그리고 거래된 거 보면 삼백, 콜은 삼백이십칠까지만 거래가 됐습니다. 이 팔 점 칠구거든요. 그러면 풋은 삼백삼십칠 딱 여기입니다. 그러면 중간값이 요거 삼백이십이 점 오입니다. 그러니까 자꾸 지금 이렇게 나타나는데, 이것을 보면 아마 이분, 그리고 월요일부터 눌린다면 요게까지만 한번 갈 것 같아요. 자꾸 지금 이렇게 야간장에 나타나는 거 보면, 어, 목요일 밤에 또 이렇게 나타났고, 그래서 선물 삼백삼십이 어, 깨지더라도 삼백이십칠 점 오를 찍고 다시 되돌린다면 위로 한번 다시 삼백사십까지 어, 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좀 또 예측을 해봅니다. 여기 보시면 삼백삼십오잖아요. 그죠? 예, 삼백삼십오고 여기 보시면 삼백이십칠, 여기 삼백이십오. 그러니까 투자자 포지션을 보면 삼백이십오까지도 지금 열려있는 거라고 보면 됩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좀 더 객관화 시키고 싶은데 워낙 외부에서 들려오는 얘기는 좋은 얘기보다는 나쁜 얘기가 많이 들려오고, 또 외국인들의 투자자 포지션을 보면 양매도를 해놓고 선물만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다. 지금 이렇게 보는 거고, 또 이제 주식 차트를 보면 이 삼성전자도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다. 그래서 어, 눌리기는 눌리는데 깊게 눌려봐야, 예, 길어봐야 하수까지, 예, 목요일은 좀 되돌리지 않을까. 즉 나스닥을 보시면 이렇게, 예, 갇혀 이렇게 갇혀 있는 우리나라 장도 이렇게 갇혀 있지 않을까. 그래서 야간장이 보면 콜 내가 쪽에 매수고 풋은 내가 쪽에 매도거든요. 그러면 종가가 어, 지금 삼백삼십삼 점 일공인데 거의 보합에서 시작이 되거나 아니면 살짝, 예, 해놓고 또 똑같이 눌리는 장. 뭐 설령 양봉, 양봉 도찌가 된다 해도 또 결국 옵션은 양매도장이 될 거니까 눌린다고 보는 것이 좀 더 맞겠죠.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삼백삼십, 삼백이십칠 점 오 이것만 안 깨면, 예, 아마 한 이번 주 눌린다 치더라도 다음 주부터는, 예, 다시 한번 삼백사십 여기까지 일단은 열어두고, 어, 한번 슈팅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. 크게. 왜냐하면 삼백사십 하는 이유가 여기 삼백사십 밑으로는, 예, 안 되거든요. 외국인도 지금 손실 구간입니다. 삼백삼십칠에서 삼백사십이까지 매도 금액이 많기 때문에 결국은 많이 눌린다 해도 삼백사십 가까이다. 요렇게, 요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이번 주도 결국은 눌리다가 많이 삼백삼십까지 오면 삼백이십칠쯤 되면 다시 되돌리는 장이 될 확률이 높다. 물론 뭐 더 많이 빠질 수도 있겠죠. 그죠? 월요일날 나스닥이 좀 많이 빠진다면 빠져도 여기 보시다시피 투자자 포지션에 보시다시피, 예, 삼백이십오까지 여기까지도 이 태도다. 하지만 지금 나오는 거를 봤을 때는 한번 위로 또 슈팅이 나올 수가 있다. 결국 십이월 둘째 주까지 삼백이십에서 삼백사십, 제 방송을 보신 분은 아실 겁니다. 십이월 물이 이게 언제부터 이렇게 됐는지, 예, 시월 달부터 이랬잖아요. 그죠? 결국은 예, 삼백이십에서 삼백사십 사이에 갇힌 장인데, 풋 누적에 보시면 풋도 삼백삼십오까지만 매매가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다시피 삼백삼십오가 예, 고점인 상황이 연출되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아마 좀 눌리는 이, 삼 일 했다 목요일쯤에, 목요일이나 금요일에 아, 상방으로 좀 가지 않겠나. 그러면 그때 삼백삼십칠, 삼백사십, 삼백사십이 점 오에 이 행사가 풋 쪽에 매매가 형성이 된다면 한번 예, 여기까지 한번 기대해 볼만하다. 왜냐하면 선물 매수가 되고 삼성전자도 계속해서 매수가 나오기 때문에 예, 이렇게 아, 결론을 내리고 싶습니다. 일단은 뭐 좀 산타 랠리는 좀 기대를 해봐도 되는데, 이 삼성전자만 올린다면 좀 어렵죠, 그죠? 그래서 십이월 둘째 주 목요일까지는 삼백사십, 그 위로 한번 좀 강하게 슈팅이 나오기를 바랍니다. 어차피 공매도 지금 금지됐기 때문에 얘네들이 풀면서 위로 슈팅이 된다면 삼백이십에서 지금 보시다시피 삼백이십에서 삼백오까지, 즉 십오 포인트 더 하방으로 내려갔기 때문에 삼백사십에서 십오 잡으면 삼백오십오거든요. 예, 충분히 여기에 공매되는 거 다시 해가면서 위로 올린다면 삼백오십오까지도 한번 예, 바라볼 수 있지 않나. 그래서 삼백, 동일가 삼백육십이 나왔는데 예, 최대 이천칠백까지도 한번 속으로는 바라봅니다. 좀 강하게 좀 나와서 예, 주식에 손실난 부분도 좀 메꾸고 예, 어느 정도 좀 마음의 여유를 가지면서 내년에 임할 수 있는 기회가 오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. 일단 십이월 둘째 주 목요일까지는 아, 지금 상황을 보면 삼백이십에서 삼백사십 사이, 그리고 단기적으로는 삼백이십칠에서 삼백삼십칠 점 오 이 사이에 갇혀있는 장이다. 이렇게 결론을 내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주도 춥다 하니까 예, 따뜻하게 입으시고 예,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. 행복창조였습니다.